소띠에게는 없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제가 닭띠와 뱀띠를 지목을 했는데요. 자, 소띠분들 닭띠와 뱀띠를 만나서 어, 뭔가가 지금 현재 사업이 잘 되고 있거나 어, 뭔가가 아, 내 주변에 제일 가장 친한 벗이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닭띠이거나 뱀띠이신 분들이 있다면.
네네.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오늘 시간에는 이제 소띠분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소띠분들에게 좀 돈과 복을 좀 가져다 줄 수 있는 좀 귀인띠가 있으면 어떤 분들이 있을지.
네, 네, 네. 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제 소띠에게 아, 돈과 큰 복을 주는 어, 귀인 띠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음, 네.
자, 소띠의 특징은 아, 먼저 근면하고 성실하다. 아, 성실하고 진실하다. 이제 소시, 소띠 분들이 되게 근면하고 성실 진실하다라고 제가 이제 보았고요.
음, 네.
한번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으면 인내심이 깊어서 그 목표만을 바라본다.
음, 음, 네네네네.
이제 뚝심 있게 그냥 쭉 가는 거죠. 예, 소띠분들이. 자, 조심성이 맑고 말수가 적으며 참을성이 뛰어나다. 예, 조심성이 많고 말수가 적으며 어, 참을성이 뛰어나다.
어,
아, 자, 자기 자신과 남의 엄격하며 결단력이 높으며 독립심이 뛰어나다.
음,
라고도 제가 이제 메모를 해보았고요.
음, 네.
성실하여 젊을 때 차곡차곡 부를 쌓아놓습니다. 소띠분들이. 제 주변의 소띠분들 보면 되게 성실합니다.
어, 네네네. 음,
성실한 분들이 젊어서 이렇게 한 푼 두 푼 쓰지 않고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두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인간관계, 평온함을 중요시하며 남에게 피해주기를 싫어합니다.
어, 네.
약간 조금 일본 사람들처럼 <laughs> 남한테 해끼치기를 싫어하는, 피해를 주기를 싫어하는 어떤 그런 성향들이 되게 많고요.
음, 아, 아, 네네네.
책임감이 큰 만큼 고집이 세서 자, 자신 건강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
음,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 그냥 남에게, 남에게만 그냥 열심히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다소 있고요.
네네네. 음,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특징을 몇 가지를 뽑아 보았는데요.
어,
다 어디까지나 이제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그냥 한 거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냥 참고만 해 주시기 바라, 바라겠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해서 이제 소띠에게 큰 복과 돈을 어, 벌어줄 수 있는 그런 귀인띠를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제, 어, 띠를 뽑아 보았습니다.
네, 네. 음,
자, 귀, 가장 귀인 띠는 쥐띠, 닭띠, 뱀띠, 자, 돼지띠를 제가 뽑아 보았습니다.
네. 닭띠. 음, 네 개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 여기서 가장 귀인 띠는, 어, 닭띠와 뱀띠, 예, 닭띠와 뱀띠를 제가 지목을 해 보았습니다. 네, 소띠의 우직함, 되게 좀 둔하잖아요.
음, 어떤 것 때문에 그런가요? 네.
제가 이렇게 특징을 뽑은 것처럼, 어, 되게 둔하고 그냥 한 가지만 몰두하고 집중하고 다른 걸 보지 않습니다.
네네네. 음,
근데 닭띠 같은 경우는 주도 면밀하고 되게 세밀합니다.
음. 어.
예, 그래서 소띠에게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리고 뱀띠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스산하고 뱀띠의 그 스사, 스산한 어떤 그런 특징들, 어, 뱀띠의 아주 정교함들, 어, 이런 것들이 소띠에게는 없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제가 닭띠와 뱀띠를 지목을 했는데요.
네네네. 음.
자, 소띠분들, 닭띠와 뱀띠를 만나서, 어, 뭔가가 지금 현재 사업이 잘 되고 있거나, 어, 뭔가가, 아, 내 주변에 제일 가장 친한 벗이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닭띠이거나 뱀띠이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에다도 <laughs> 많이 좀 글 좀 남겨주십시오.
네네. 음. 네. 아, <laughs> 어, 너무 좋은 그 궁합인가 보네요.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가장 귀인 띠는 닭띠, 뱀띠를 제가 지목을 해 보았고요.
네네.
이제 부수적으로 쥐띠, 돼지띠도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드리겠습니다.
아, 뭔가 그 소띠분들의 조금 우직하고 조금 강직한 그런 큼지막큼지막한 기운에 좀 세세한 부분까지 더해줘가지고 좋은 그런, 그런 부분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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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저는 일단은, 어, 이렇게 생, 제, 이제 제 나름대로 제가 이렇게 이제 점을 쳐보았고요.
아, 네네. 음.
어디까지나 다 모든 부, 사람들이 이렇게 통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그냥 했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고 <laughs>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럼 반대로 이분들이랑 조금은 좀 충이 있을 수도 있겠다.
예. 네.
그런 띠들도 혹시 있을까요, 선생님?
어, 소띠와 조금 반대되는 어떤 충이 있는 어떤 그런 띠를 보자면, 어, 말띠가 있지 않을까?
말띠 분들이요.
예, 예, 조금 어떻게 소띠와 말띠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같은 어떤, 어, 분위기이지만 어찌됐든 조금 이렇게 대립각이 있는 어떤 그런 띠로도 보여집니다.
오. 네네. 음.
어, 그래서, 어, 말띠분들 다 모두가 사람들은 개개인의 어떤 그런, 어, 기운을 다 보고 제가 이제 직접 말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질문을 하셨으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또 점을 또 쳐, 쳐가지고 어, 말띠를 지목을 했는데요.
어. 네. 네네. 네. 네.
어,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오늘 이렇게 짧게 알아봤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거는 뭐 방문 통해 가지고 뭐 상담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네요, 선생님.
예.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